충청남도의회 이재운 의원입니다. 인사 올리겠습니다.
김문수 좋아, 김문수 오직 국민 위해 달려가.
고소문을 낭독해드리겠습니다.
퇴근하고 싶어요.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계룡 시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대한민국은 지금 이재명 민주당의 전례 없는 사법부 파괴 시도로 인해 헌법이 보장하는 자유민주주의와 법치주의가 뿌리채 흔들리는 절체절명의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정치 공방을 넘어 국가의 근간을 뒤흔들고 평범한 우리 국민의 삶까지, 삶까지 위협하는 일 인 독재로 가는 위험천만한 폭주입니다.
기호 이 번 김문수.
이재명 민주당의 사법 시스템 붕괴 시도가 무엇이 문제이고 이것이 왜 우리 모두의 문제인지 얼마나 심각한 상황인지 하나하나 명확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사법부의 독립성을 무너뜨리고 이재명 맞춤형 법정을 만들려는 시도입니다. 이재명 민주당은 노골적으로 사법부에 대한 국민 불신을 조장하고 있습니다. 깨끗한 법정이라는 그럴듯한 말을 내세우지만 그 속내는 결국 자신들의 입맛대로 판결하는 친이재명, 어용재판소, 즉 이재명 방탄을 위한 법정을 만들려는 것입니다. 대법관 백 명 증원이라는 비상식적 주장, 이는 특정 정치 세력이 대법원을 장악하여 마치 운동경기 심판을 모두 자기 편으로 채우는 것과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 과연 공정한 재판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까? 사법부의 중립성과 독립성은 심각하게 훼손되고 대법원은 결국 민주당의 하부 조직으로 전락할 위험에 처합니다. 특정 판사에 대한 좌표 찍기와 악마화, 재판 결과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해서 특정 판사를 공개적으로 비난하고 인신공격하는 것은 판사들에게 엄청난 압력을 넣어 소신껏 판결하지 못하게 만들려는 것입니다. 이는 결국 국민이 아닌 권력의 눈치를 보는 판결을 초래하여 사법정의를 왜곡시킬 수 있는 매우 위험, 위험한 법치 파괴적 폭거입니다. 둘째, 법 앞의 평등이라는 헌법 가치를 정면으로 유린하는 이재명 방탄 입법 폭주입니다. 이재명 민주당은 오직 이재명 한 사람을 구하기 위한 법기술로 대한민국 법치주의의 근간을 뒤흔들고 있습니다. 이재명 재판 중단법 강행 처리, 이미 통과된 이 법은 특정인에게 특혜를 주기 위한 명백한 위인설법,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다는 헌법 정신을 조롱하는 처사입니다. 이재명 처벌 근거 삭제법, 이재명 무죄법 날치기 통과, 현재 진행 중인 이재명 후보 자신의 선거법 위반 재판에서 유죄 판결을 피하기 위해 허위사실 공표죄의 핵심 구성요건인 행위 부분을 삭제하는 공직선거법 개정안을 일방적으로 통과시키는 파렴치한 만행을 저질렀습니다. 이는 특정인을 위해 소급하여 법을 바꾸겠다는 것으로 선거제도의 공정성과 사법 시스템의 신뢰를 한꺼번에 무너뜨리는 국기문란 행위입니다. 셋째, 헌정사상 유례없는 노골적인 사법부 압박, 대법원장 탄핵, 특검 청문회 협박입니다. 자신들의 입맛에 맞지 않는 판결이 나왔다는 이유로 민주당은 입법권을 남용하여 대법원장을 탄핵하겠다고 공공연히 협박하고 국회 청문회에 세우겠다고 으름장을 놓고 있습니다. 심지어 대법관 전원을 증인으로 채택하고 대법원장에게 내란 가담이라는 터무니없는 의혹까지 뒤집어 씌우며 헌정사상 초유의 대법원장 특검법까지 발의했습니다. 이는 재판 결과가 마음에 안 든다고 사법부 수장을 끌어내리겠다는 명백한 이재명 구하기 인민재판이자 국가 권력의 균형을 이루는 삼권분립 원칙을 정면으로 파괴하는 입법 테러입니다.
넷째, 판사와 검사의 양심을 옥죄는 법 왜곡죄 신설이라는 위험한 기도입니다. 소위 판사, 검사 복종법이라고 불릴 만한 법 왜곡죄 신설은 판사와 검사가 특정인에게 불리한 판결이나 수사를 할 경우 최대, 최대 십 년의 징역형에 처하겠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는 그야말로 사법부의 목에 칼을 들이대는 해괴망측한 악법입니다. 만약 이 법이 현실화된다면 어떤 판사와 검사가 권력의 눈치를 보지 않고 국민을 위해 정의로운 판단을 내릴 수 있겠습니까? 결국 법관의 독립적인 판단은 위축되고 힘없는 일반 국민은 억울한 일을 당해도 제대로 된 법의 보호를 받지 못하는 유권무죄, 무권유죄의 신사법농단 시대가 열릴 것입니다. 다섯째, 국민들에게 끝없는 분쟁과 고통만을 안겨줄 재판 소원 제도 개악입니다. 대법원의 최종 판결마저 다시 헌법 소원을 통해 다툴 수 있도록 허용하자는 것은 사실상 사심제를 도입하자는 것입니다. 이는 현재 삼심제로 운영되는 우리 사법 시스템의 근간을 흔드는 일입니다. 사건은 끝없이 길어지고 변호사 비용, 소송에 드는 국민적 부담만 눈덩이처럼 불어날 것입니다. 더 큰 문제는 헌법재판소가 이재명표 재판소원 사건과 같은 정치적 사건들에 파묻혀 정작 국민의 기본권을 지키는 최후의 보루로서의 역할을 제대로 수행하지 못하게 될 것이라는 점입니다. 이는 사법 시스템에 대한 국민의 신뢰가 떠, 신뢰를 떨어뜨리고 법적 안정성을 심각하게 훼손하는 결과를 초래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계룡 시민 여러분, 이재명 민주당의 광기 어린 사법 파괴 행위는 단순한 정치투쟁이 아닙니다. 이는 대한민국 헌정질서에 대한 정면 도전이며 우리가 피땀으로 이룩한 자유민주주의 근간을 허물어뜨리려는 시도입니다. 법치주의가 무너지면 우리의 자유와 재산 그리고 안전은 그 무엇으로도 지킬 수 없게 됩니다. 과거 역사는 불의에 침묵하고 방관할 때 어떤 비극이 초래되는지를 똑똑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이 무도한 폭주를 막아내지 못한다면 대한민국은 회복 불가능한 혼란과 퇴보의 나락으로 떨어질 것입니다.
이번 대통령 선거는 단순히 한 명의 대통령을 선출하는 것을 넘어 대한민국의 명운을 결정짓는 선거입니다. 자유민주주의를 지킬 것인가, 아니면 일 인 독재의 암울한 길을 용인할 것인가, 법치주의를 사수하여 정의로운 나라를 만들 것인가, 아니면 힘의 논리가 지배되는 무법천지를 방관할 것인가를 결정한 역사적인 분수령입니다. 우리 국민의힘은 대한민국의 헌법 질서를 수호하고 국민 여러분들의 평온한 삶을 지키기 위해 모든 것을 걸고 싸울 것입니다. 이 절박한 외침에 귀 기울여 주시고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한 현명하고 용기 있는 선택을 해주시기를 간곡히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더 올리고 내려가겠습니다. 김문수 후보는 형수에게 쌍욕한 적 없습니다. 김문수 후보는 법인카드로 제사상을 차리지 않았습니다. 김문수 후보의 측근은 죽은 사람이 없습니다. 김문수 후보는 방탄조끼를 입지 않았습니다. 김문수 후보는 김정일, 김일성의 노력이 폄훼되지 않도록이라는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김문수 후보는 청렴합니다. 바로 기호 이 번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를 대통령으로 만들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다음은 계룡시 의회 신동원 의원께서 연설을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계룡시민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애국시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구호 먼저 하나 외치고 시작하겠습니다. 정정 당당 김문수, 문수 대통 김문수. 저는 계룡시의회 신동원 의원입니다. 지금은 대한민국의 미래가 울린 대통령 선거 유세가 한창입니다.
지금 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가 왜 중요한지 몇 가지 말씀 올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첫째, 이번 대선은 단순히 임기 오 년짜리 대통령을 뽑는 것이 아니라 기호 이 번 김문수 후보를 당선시켜 자본주의와 시장 경제 원리에 입각한 자유민주주의를 지켜내느냐, 아니면 의회 독자, 범죄자, 방탄국회, 포퓰리즘 정당의 전과사범의 이재명을 당선시켜 우리가 자랑스럽게 지켜온 대한민국을 한순간에 무너뜨리느냐 하는 심각한 기로에 서 있는 선거입니다. 둘째, 국힘이나 민주당이나 정치하는 사람들은 다 그렇고 그렇다고 일반 시민들은 생각할 겁니다. 저도 정치를 떠나 대한민국의 국민의 한 사람으로 참으로 답답하고 한심스러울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답답하고 한심하다고 정치에 무관심하면 우리는 우리보다 더 못난 사람에게 지배를 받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유월 삼일 꼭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독재정당 민주당을 심판해 주십시오. 전과사범 이재명을 심판해 주시기 바랍니다. 셋째, 소신과 청렴 그리고 도덕성과 능력이 검증된 기호 이 번 국민의힘의 인간 김문수와 입만 열면 거짓말하고 자신의 죄를 덮기 위해 사법부마저 탄핵 운운하며 겁박하는 전과사범의 인간 이재명을 비교해 주십시오. 그러면 누구를 대통령으로 선택할 것인지 명확해질 것입니다. 결론은 기호 이 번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입니다. 가장 낮은 곳에서 가장 뜨겁게 살아온 김문수, 노동자를 사랑하고 기업을 잘하는 김문수, 지금도 봉천동 이십사 평 아파트에서 소박하게 살고 있는 청렴한 김문수 후보에게 압도적인 지지를 보내주십시오. 여러분, 국민의힘 김문수 대한민국을 새롭게 만들겠습니다. 미싱보조, 용접공, 택시기사 안 해본 일 없는 김문수, 여러분들 같은 서민이 먹고 사는 게 얼마나 힘든지 잘 아는 사람입니다. 노동운동가로 두 번의 경기도지사, 삼선의 국회의원, 고용노동부 장관 등을 거치며 능력과 도덕성 그리고 사심 없는 열정이 검증된 김문수입니다. 기호 이 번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에게 대한민국의 미래를 맡겨주십시오. 기호 이 번 김문수 잘할 수 있습니다. 기호 이 번 김문수 준비되어 있습니다. 유월 삼일 위대한 계룡시민의 힘으로 대한민국을 지켜주십시오. 정정당당 김문수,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지켜내겠습니다. 문수 대통 김문수, 새로운 대한민국 만들겠습니다. 구호 한번 외치겠습니다. 제가 김문수를 외치면 여러분들은 대통령을 외쳐주십시오. 그리고 제가 대통령을 외치면 여러분들은 김문수를 외쳐주십시오. 김문수 대통령 대통령 김문수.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번 대통령 선거에서 국민의힘 기호 이 번 김문수 후보를 지지하는 계룡시의회 이용권 의원입니다. 존경하는 계룡시민 여러분, 서울이 들끓고 있습니다. 영남이 팔팔 끓고 있습니다. 충청권이 끓고 강원도도 끓고 이제는 호남도 달라졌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이 나라의 대통령만큼은 이재명 후보가 되어서는 절대 안 된다는 외침이 지금 전국 방방곡곡에서 터져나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 지금 우리는 나라의 명운이 갈린 중대한 갈림길 앞에 서 있습니다. 한 나라의 대통령이 탄핵되었습니다. 참으로 불행하고 가슴 아픈 일입니다. 그 결과 우리는 원치 않았던 조기 대선을 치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이 위기를 대한민국을 다시 세우는 전환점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이번 선거는 단순한 정권 교체가 아닙니다. 무너진 정의와 상식, 짓밟힌 법치와 도덕을 회복하는 결단의 순간입니다. 계룡 시민 여러분, 대한민국은 어떤 나라입니까? 폐허 위에서 다시 일어났고 산업화의 기적과 민주화의 열망을 함께 이뤄낸 위대한 국민의 나라입니다. 이런 대한민국이 지금 흔들리고 있습니다. 경제는 위기를 맞았고 국민의 삶은 팍팍해졌으며 국가의 도덕성과 신뢰는 땅에 떨어졌습니다. 이 모든 위기의 중심에 누가 있습니까? 여러분, 대통령은 어떤 자리입니까? 한 나라의 얼굴이며 국민의 도덕적 기준입니다. 그런데 지금 수많은 범죄와 수사, 가족 문제, 끊임없는 거짓말로 이어진 얼룩진 후보가 그 자리를 넘보고 있습니다. 국민을 속이고 법을 우롱하며 공동체의 신뢰를 짓밟은 사람에게 대한민국의 운명을 맡길 수 있습니까? 이런 사람이 어떻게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되는 순간 이 나라는 다시는 돌아올 수 없는 길로 들어섭니다. 우리 아이들이, 우리 손주들이 그런 나라에서 살아가게 두시겠습니까, 여러분? 지금 우리가 막아야 합니다. 지금 우리가 지켜야 합니다. 저 이용권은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를 지지합니다. 그는 혼란과 무질서를 바로잡고 대한민국을 법과 원칙, 상식과 품격의 길로 이끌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에게 나라를 맡길 수 있다는 확신과 믿음, 그것이 오늘 이 자리에 저를 세운 이유입니다. 계룡시민 여러분, 우리가 무너지는 대한민국을 그저 바라만 보고 있을 수는 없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나서야 할 때입니다. 이 나라를 다시 세울 사람, 이 위기를 극복할 사람, 우리가 직접 선택해야 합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의 미래를, 우리 아이들의 내일을 여러분의 한 표에 달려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여러분의 올바른 선택, 바로 국민의 기호 이 번 김문수 후보입니다. 여러분, 김문수 후보를 힘차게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김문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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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애국 시민 여러분, 감사합니다.